늦여름, 어느 날 오후. 홍순업. 삼복더위는 지나갔지만 태양은 여전히 뜨겁게 타오른다. 매미는 지친 몸으로 아직은 여름임을 외쳐댄다. 푸르던 녹음은 벌써 가을을 준비하고 정원의 석류는 더 붉은 빛을 더해간다. 오후의 나른함이 머리 위로 차올라 서쪽 하늘을 물들일 황혼을 기다린다. 연꽃도 해가 지면 꽃잎을 닫겠지. 나는 길 위에서 이 오후의 시간을 보내며 늦여름이 저물어감을 온 마음으로 받아들인다. 그리고 곧 다가올 가을밤의 선선한 바람을 기다린다.
창밖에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고 무엇을 가져갔는지 나는 오히려 말할 수 없었다.